황혼보다 어두운 자여, 내 몸에 흐르는 피보다 더 붉은 자여, 시간의 흐름 속에 파묻힌 위대한 그대의 이름을 걸고 나 여기서 어둠에 맹세하노라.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어리석은 자들에게 나와 그대의 힘을 합쳐 위대한 파멸의 힘을 보여줄 것을! 드래곤 슬레이브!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드디어 테일즈위버와 슬레이어즈 콜라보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테일즈위버가 이전에도 보노보노, 로그 호라이즌 이런 다양한 애니메이션과 콜라보를 많이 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번에 슬레이어즈 콜라보가 복귀각이 날카로운 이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슬레이어즈 콜라보는 특별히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슬레이어즈 한국 성우분들께서 그대로 더빙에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최덕희입니다. 테일즈 위버와 슬레이어즈의 콜라보를 기념해서 이번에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됐는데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홍승섭입니다. 카오리를 위해서 저도 함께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전영입니다. 어, 테일즈 위버에 제로스도 등장한다는 소식에 저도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방금 보여드린 실제 성우분들께서 진행하신 더빙 현장이나 콜라보 기념 인터뷰 영상도 공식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여기서 오는 몰입감, 이게 의외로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번 이벤트에 기존 성우분들을 모신 이유가 아주 특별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으니 조금 뒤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슬레이어즈 이벤트에 리나, 가오리, 그리고 제로스 변신망토가 업데이트 됩니다. 이전 콜라보 이벤트 중에서는 변신망토가 없었던 적도 종종 있었는데 이번에는 주인공 세 캐릭터 모두 업데이트 됐네요. 그 중에서도 가오리 변신망토는 이벤트 참여만으로 누구나 획득이 가능하고 리나와 제로스 변신망토는 캐시 아이템 또는 유저 간의 거래를 통해 획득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제로스 변신망토가 이동 모션이랑 공격 모션이 좀 특이해요. 많은 유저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꾸미기 아바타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대되는 것이 바로 효과 아이템과 리나 이모티콘인데, 효과 아이템은 아직 한국 서버에 공개되지 않아서 출시가 미정이기는 하지만 아마도 높은 확률로 한국 서버에도 업데이트가 될 것 같고요. 이미 공개가 된 리나 이모티콘은 테일즈위버 최초 사운드가 포함된 이모티콘입니다.
황혼보다 어두운 자여, 내 몸에 흐르는 피보다 더 붉은 자여, 시간의 흐름 속에 파묻힌 위대한 그대의 이름을 걸고 나 여기서 어둠에 맹세하노라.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어리석은 자들에게 나와 그대의 힘을 합쳐 위대한 파멸의 힘을 보여줄 것을! 드래곤 슬레이브!
위 변신망토와 아바타 그리고 이모티콘 모두 이번 슬레이어즈 콜라보 이벤트에서만 얻을 수 있는 한정판 아이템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참여해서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슬레이어즈 콜라보 이벤트는 신규 복귀 유저들도 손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별도의 레벨 제한 또는 아이템 제한이 없습니다. 방금 만든 캐릭터로도 레벨이 낮아도 아이템이 없어도 누구나 손쉽게 참여가 가능한 미니게임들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아, 지금 시작해도 캐릭터가 없으면 이벤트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테일즈위버는 매년 겨울 내냐플 대축제라는 대형 이벤트를 삼 차에 걸쳐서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번 내냐플 대축제가 일 차, 이 차에서 기존 유저들에게 이제 버프 편의성과 레어 아이템 이런 걸 뿌리는 이벤트였기 때문에 삼 차 이벤트는 아마도 신규 복귀 유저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육성 이벤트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여태까지 육성 이벤트를 시작하면 삼백십 레벨은 물론이고 기본 보스 컨텐츠를 시작할 수 있는 장비 아이템도 함께 지급을 했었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슬레이어즈 콜라보와 함께 테일즈위버를 시작하면 어느 때보다 편하게 게임을 즐기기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후 슬레이어즈 콜라보 이벤트 업데이트가 전부 다 공개가 되면 다양한 이벤트 꿀팁과 또 어떤 보상을 받으면 좋은지 등등을 정리해서 다시 공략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슬레이어즈 그리고 테일즈위버와 함께 즐거운 추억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